자매들이 이곳에서 기습당한 모양이야. 카시가 무사하길 빌어야겠어.
때가 안 됐어.
비장력의 빈틈을 상대해주마. 비장력이 부족하다.
준비 중이야.
더 기다려야 해.
때가 안 됐어.
피의 서약단이 자매단을 이쪽으로 끌고 가고 있어. 여기 어딘가 장미가 숨어 있겠군.
생각할 시간 좀 줄게. 때가 안 됐어.
리엔, 다쳤군요. 누구 짓이에요? 라크리는 어디 있고요? 피... 장미가 피를 마시고 있어요. 자매들이 잡혀 있어요. 전 겨우 빠져나왔고요. 신들이시여. 리엔, 잘 들어요. 내가 가서 장미를 죽일 생각이에요. 하지만 당신은 함께 가면 살아남지 못해요. 플라비가 지원군을 보낼 테니 숨어서 기다려요. 되도록 빨리 돌아올 테니 잘 숨어 있어요. 알았죠? 가세요. 해야 할 일을 하세요. 제 걱정 마시고요.
침입자가 있다. 놈의 시체를 장미에 먹여라.
핏빛 장미도 너희의 주인도 모두 오늘 죽는다.
생각할 시간 좀 주지. 생명력이 회복됐어. 이 흉물이 백작에게 양분을 공급하는 건가? 좋다, 벤가. 너는 이제 끝이다. 비전력이 충분치 않다. 아직 때가 안 됐어.
무슨 짓을 한 거냐? 장미가 시들고 있어. 너를 당장 베어버려야 마땅하겠으나 나는 바보가 아니다. 너에게 져서 주인님을 또 실망시키면 안 되니. 주인님은 내게 피를 맡기셨다. 주인님께 아름다운 세상을 넘겨줄 선물이 결실을 맺었다. 나는 그걸로 충분하다. 네가 방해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. 그 자리에 서서 너의 실패를 목도해. 주인님, 내게 주신 모든 것을 돌려드리겠습니다. 모두 가져가십시오. 제 생명, 제 피, 모두 주인님 것입니다. 당신을 섬기겠습니다. 영원히. 빌어먹을 라크리!
비전력이 더 필요해. 때가 안 됐어. 탐험가에게 대출은 용서는 아니야.
되어 다시 피의 존재가 느껴진다. 일어나라, 나의 종들. 내 의지를 거역하는 자들은 모조리 죽여라.
이제 저 괴물이 이 땅을 오염시키는 일은 없겠네. 지금 백작은 취약해. 2층 탑의 심장부를 칠 때야. 리엔!
햄리르, 리엔, 수십 명의 자매들 모두 악이 돌아오는 것을 막기 위해 목숨을 바쳤소. 그런 희생을 헛되이 할 수 없소.
핏빛 장미는 죽었지만 내가 미처 막기 전에 라크리가 목숨을 버렸어요. 백작은 돌아올 거예요.
그렇다면 죽여야 하겠지. 다른 방법은 없소. 창조의 심장 같은 위대한 유물이 그런 악의 손에 들어가게 두어서는 안 되니 말이오. 쉽지 않겠지만 성역의 영웅들이 했던 일을 그대가 해줘야겠소. 잊힌 탑에서 카샤와 일행을 만나 이 땅에 내린 저주를 종식시켜 주시오. 여기 순간 이동진의 마법을 이용하면 더욱 빨리 이동할 수 있어. 어서 가시오. 이 세상이 그대에게 달렸소. 위대한 눈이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기를.